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궁수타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을 지금 이 순간 떠올리고 있는 사람, 요즘 여러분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는 사람에 대해서 한번 전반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추석 연휴는 잘 보내셨나요? <laughs> 인사를 너무 늦게 하나? 어쨌거나 한번 그림을 봐주시고 여러분이 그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 관계가 앞으로 어떤 식으로 흘러가게 될지 키워드 위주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카드 한번 오픈해 볼게요.
지금 봤을 때는 두 분 같은 경우에는 약간 우리가 서로를 좀 재고 있는 상황일 가능성도 있고요. 아니면 한번 끊어졌다가 이제 다시 이어지고자 하는 그런 커플의 관계일 가능성도 있어 보이네요. 지금 상대분의 마음에서 Temperance 카드? 고민을 하고 있는 카드가 뜨기도 했고, 9개의 완드 카드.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고 눈치를 보고 있고, 어떻게 보면 여러분께 다가가고 싶지만 다가갈 수 없는 마음에 이렇게 하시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두 분 사이에 이제 키워드 중에 breakdown이라는 카드가 한번 떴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망했다가 한번 이 관계가 끝났다가 다시 시작을 할 수 있는 그런 관계라는 이야기가 들어와 있기도 하네요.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두 개의 소드 카드가 뜸으로 인해서 이제 이 카드랑 좀 비슷하죠. 계속해서 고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떡하지? 내가 한 번 더 다가가야 하나? 아니면 이 관계를 우리가 다시 시작하는 게 맞나? 뭔가 이런 고민을 가지고 계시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네요. 우리가 만약에 커플 같은 게 아니야. 그렇다라고 하더라도 우리는 이미 한번 싸웠어요. 싸웠거나 아니면 한번 이제 선이 좀 그어진 관계라든지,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이분한테 어떤 성애적인 호감을 크게 가지고 있으셨던 것 같진 않아요. 초반에는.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우리가 친구이자 같이 대화를 좀 잘 나누는 멘토이자 이런 느낌이 있고, 여러분보다 나이가 좀 많이 많으실 수도 있는 분으로 좀 보이네요. 한 두세 살에서 많게는 한 다섯, 여섯 살 이렇게도 많으실 수가 있고, 이게 진짜 나이가 아니라고 할지라도 여러분께 어떤 좀 멘토가 되는 사람이었다라거나 훨씬 좀 성숙한 이미지를 많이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근데 이제 이분이 여러분한테 좀 뭔가 잘못을 했다라든지 아니면 선 넘는 이야기를 했다라든지 아니면 너무 심하게 들이댔어. 어쨌거나 뭔가 여러분이 기분이 나쁜 일이 있었다라거나 상대분에게 썩 그게 여러분의 마음을 좀 주고 싶지 않은 상황들이 생겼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자면 나보다는 일을 조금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 보였다라든지 아니면 다른 상대가 있었을 가능성도 있어요. 지금도 여전히 그럴 수도 있고. 근데 여러분한테 추근댔다라든지 여러 가지로 여러분이 마음에 안 들었기 때문에 이 사람을 끊어내려고 하신 거겠죠. 되게 강한 소드의 에이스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이 한 번의 우리 둘 사이의 실패, 우리가 한번 끊어짐을 겪는 이유는 아마 여러분이 이제 결정을 내리셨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네요. 지금 봤을 때는 여기 Emperor 카드랑 컵의 왕 카드까지 두 장이 떴다라는 건 여러분보다 나이가 많은 남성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기도 하고, 뭔가 권력자와 약간 상급자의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직장 상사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여러분의 약간 멘토 같은 사람, 선생님 이런 사람이 될 수도 있겠죠. 이거는 딱히 애정의 관계로만 해석이 되는 건 아닐 수도 있으니까 다르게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기도 할게요.
여러 가지로 어쨌거나 여러분께 뭔가 계속 눈치가 보이는 거예요. 내가 너무 신경을 못 썼다라든지, 아니면 내가 너무 심하게 들이댔나? 아니면 내가 다른 사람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너에게 이렇게 감정을 가지는 게 맞나? 여러 가지로 이분은 이제 고민이 많으신 상태인데 여러분은 어느 순간에 이제 이분을 좀 끊어내시고, 아, 이제 진짜 아니야, 아니야 라고 하는 순간 이분한테 또 성애적인 매력을 확실히 느끼게 되시는 순간이 있어요. 관계가 끊어지고 나니까 오히려 여러분은 이분한테 더 매력을 느끼시는 모습이고, 그래서 뭔가 이분한테서 좀 헤어나올 수 없다 이런 마음을 느끼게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성애적인 관계가 만약에 아니라고 했을 경우에는 이 사람이 이제 아무리 생각해봐도 나는 나의 뭐 애인이나 아니면 전 애인이나 아니면 뭐 썸이라거나 이런 사람은 아닌 것 같아. 이 나이가 좀 지긋한 걸 보니까 아무래도 나한테 좀 들이댔던 아저씨 같아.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면 여러분이 이 사람을 정말 싫어하게 된다. 근데 이 사람한테서 치를 떨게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제 큐피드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다시 이어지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충분히 다시 이어질 수 있는 관계예요. 지금 봤을 때는 이 모든 주도권을 여러분이 이제 칼자루는 쥐고 있고 이분은 고민을 하는 상태이고 여러분이 이제 이 사람한테 이 두 개의 칼 중에서 하나로 선택을 내려줄 수 있는 사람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보았을 때에는 사실 여러분이 원하시면 충분히 진전될 수 있는 관계로 보이고, 우리 관계가 어쨌거나 한번 어그러지긴 했지만 이 사람은 계속 내 생각을 하면서 내 눈치를 보면서 내가 눈치채지 못하게 계속 날 지켜보고 있는 모습도 있고 마음에 막 상처를 받으면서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께 <clears throat> 한번 우리 관계가 얼마나 좀 진전이 될 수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상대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외모도 좀 수려하시기도 하고, 그리고 좀 능력도 있으신 것 같고 성격도 좋으시고 인기도 많으신 분처럼 보이거든요. 전체적으로 나쁘다고 볼 수는 없는데 약간 독단적인 모습이 있을 수도 있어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행동하려고 하고 여러분한테 명령을 한다라든지 가르치려고 한다라든지 이런 부분이 마음에 안 드셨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러면 우리 관계가 이거는 좀 재회 운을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다시 만날 수 있는 어떤 식으로 좀 전개가 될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심판카드가 나온 걸 보니까 사실 다시 만나시기가 너무 좋은 그림이긴 한데 이게 좀 반복이 될 수도 있어요. 지금 그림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다시 만날 수는 있어. 충분히. 큐피드 카드랑 심판 카드랑 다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우리에게 서로에게 이끌려서 만날 수도 있고, 만약에 뭐 끊어진 그냥 일반적인 관계라고 하더라도 꼭 연애 관계가 아니라도 우리가 다시 만나서 다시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긴 하지만 상대의 약간 독단적인 태도가 좀 문제일 것으로 예상이 돼요. 지금 이렇게 여러분이 확 끊어내니까 또 막 쩔쩔매는 척 하면서도 결국 자신의 것을 버릴 생각이 별로 없거든요. 자신의 고집을 꺾을 생각이 별로 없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아, 다시 이 관계는 아니야. 아, 역시나 넌 아니었어. 이렇게 좀 끊어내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근데 어쨌거나 여러분이 다시 만나고 싶으시면 만나실 수는 있어요. 충분히. 네, 그렇네요. 여기까지 첫 번째 카드 리딩 마쳐보도록 할게요.
네, 왼쪽에서 두 번째 카드 한번 오픈해 볼게요. 뭐야, 뭐가 이렇게 세? 카드가 왜 이렇게 세게 나와? 두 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관계가 썸의 관계라든지 아니면 서로가 서로를 좀 좋아하고 있는데 티를 내지 않는 관계라든지 이럴 가능성도 있고, 사실 여러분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일 가능성도 있어 보이거든요. 상대도 나를 많이 생각을 하고 있지만 나도 상대를 굉장히 많이 생각하고 있을 수가 있어요. 여기 생각을 하는 카드까지 나왔고, 다 뭔가 나도 이 사람에 대해서 밤이 되면 계속해서 생각을 하게 되고, 뭔가 내가 굉장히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야. 나의 이상형이야. 나의 이상형이기 때문에 난 이 사람이 너무 좋은데, 근데 이 사람도 뭔가 나랑 눈이 어느 정도 맞았어. 그래서 나에 대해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근데 이 사람이 지금 상황적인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나한테 먼저 다가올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처럼 보여요. 일이라든지 아니면 자기가 필요한 것들, 자기가 챙겨야 하는 것들 때문에. 하지만 여러분께 다가가고 싶은 마음도 충분히 가지고는 있죠. 그러니까 이 두 개의 상성이 약간 부딪힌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뭔가 너무너무 행동하고 싶지만 사실 끊어내야 할 것도 같아. 이 관계를 어떻게 해야 하지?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는 와중에 여기 Emperor 카드가 떴죠. 일단 본인의 지위와 본인의 위치가 있어요. 본인이 이렇게 유지를 해야만 하는 어떤 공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먼저 너에게 들이대기에는 사실 너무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에 대해서 사실 호감이 좀 강력하게 있으시기는 하지만 먼저 막 행동을 하실 수 있는 상황은 아닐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행동할 생각이 있어도 상황이 안 될 수도 있겠다. 지금 보시면 이분에게서 받은 이제 두 장의 힌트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유니언이라는 카드가 떴어요. 연합. 그리고 meditation이라는 카드가 떴죠. 둘 다 정적이에요. 그쵸? 뭔가 연합을 뜻하는 카드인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이분이 속한 조직을 뜻할 수도 있겠다. 혹은 내가 속해 있는 어떤 집단이나 일이나 내가 지금 자리를 지켜야만 하는 어떤 연합이나 이런 것들을 의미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내가 지금 지켜야 하는 공간이 있고 내가 맡은 바 책임이 있어. 그래서 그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나는 지금 명상, 내가 너가 다가와도 사실 해줄 수 있는 게 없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네요. 근데 이제 두 분의 관계 안에서 이제 볼 때는 사실 굉장히 이상적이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만큼 상대방도 여러분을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이 지금 떠올리고 계시는 분이 이분일 수 있겠다. 여러분을 생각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겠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사실 우리는 눈이 맞은 거잖아요. 말 그대로. 너랑 나랑 내가 동시에 서로를 생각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니까. 그러면 이번에는 연애 관계가 전혀 아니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더 리딩을 해볼게요. 상대방과 일적으로 엮여있을 가능성도 있어 보여요. 그런데 이제 여러분이 일을 되게 잘하고 똑부러지고 이런 모습 때문에 이제 여러분에 대해서 아, 기특하네, 아, 너무 열정적이고 사람이 잘하네, 이런 모습이 좀 보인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상대방이 이제 여러분을 생각하시는 것.
그리고 이제 유니언 카드가 여러분과의 관계에 있어서 힌트 카드에서 떴기 때문에 뭔가 여러분과 상대분은 어떤 계약으로 엮여있는 관계라든지 아니면 뭐 일을 같이 하시는 어떤 팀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라든지 그렇기 때문에 어떤 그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굉장히 합이 잘 맞는 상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은 사실 조금 불안하실 수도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좀 노심초사하는 거죠. 아, 진짜 내가 잘하고 있는 게 맞나? 아, 나 너무너무 잘하고 싶은데 아, 그만큼 못하는 것 같아. 내가 좀 기대에 못 미칠 수도 있을 것 같아. 이렇게 고민을 하고 계시는데, 만약 그렇다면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만큼 너무너무 잘하고 계시다라는 거. 근데 이분 자체가 좀 시니컬하고 약간 좀 권위자 같은 모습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 막 좋은 말을 해주실 것 같진 않아요. 말도 되게 강력하게 하시고 막 격려도 막 되게 세게 해. 이런 모습들이 좀 많이 보이거든요. 따뜻해 보이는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연애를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관계가 어떤 식으로 해야지 발전할 수 있을지를 한번 볼게요. 일단 상대분도 여러분을 생각하고 계시기 때문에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은 많아. 우리 둘 다 서로를 생각하고 있으니까. 하지만 상대가 지금 당장은 행동을 할 수 없어요. 그쵸? 그러니까 내가 너무 이렇게 자존심도 세고 막 이런 모습들이 내가 가만히 앉아서 널 지켜보게 만드니까 전개 양상을 좀 보면서 우리 관계가 어떤 식으로 풀어져 갈지, 그리고 내가 조언을 좀 받아본다면 어떤 조언이 좋을지에 대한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아, 너무 좋은데? 너무 좋은데? 아, 마음이 딱 맞는데 눈치를 너무 봐. 눈치를 너무 보고 뭔가 그 누구도 행동하지 않는 부분들이 있는데 지금 굉장히 속성 자체가 아주 아주 단단하게 자리 잡고 있죠. 뭔가 행동하는 부분들이 없어가지고 지금 봤을 때는 이제 조언들로 뽑아본 카드들에서는 전체적으로 내가 뭔가 주도권을 잡아야 해. 이 관계에 있어서 상대에게 넘겨주는 순간 이 관계가 조금 힘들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너무 일적으로 흘러가고 너무 그냥 일반적인 어떤 공적인 관계로 흘러갈 가능성이 있어요. 뭔가 우리가 대화도 많아지고 친해질 수는 있겠죠. 근데 이게 뭔가 성애적인 그런 관계로 흘러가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이 먼저 한번 들이대셔야 할 것 같은 모습이에요. 한 번쯤 이분에게 말씀을 하셔야 할 것 같은 모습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드러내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야지 이 관계가 뭔가 조금씩 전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두 번째 카드 리딩 마쳐보도록 할게요. 왼쪽에서 세 번째 카드 한번 오픈해 볼게요. Emperor 카드가 많이 나와.
여러분은 이분한테 별 생각이 없으신 것 같고, 얘는 하나 보이는 게 있어서 카드를 더 뽑았고요. 얘만 지금 이 카드를 한 장 더 뽑았어요. 이 관계에 있어서. 자, 여러분은 일단은 이 관계에 대해서 썩 관심이 별로 없으실 수도 있을 것 같은 모습이고, 아니라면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이 관계에 대해서. 상대방이 나한테 너무 귀찮게 굴어. 뭔가 나는 이 관계를 그냥 이 상태로 유지를 하고 싶은데, 뭔가 일적인 이 관계로 유지를 하고 싶은데, 이 사람이 너무 나한테 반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나한테 너무 들이대거나, 아니면 야, 내가 이렇게 괜찮은데, 내가 이렇게 괜찮은 사람인데 나한테 좀 와봐, 뭐 이럴 가능성도 있어. 내가 너무 너무 짜증나고 힘들고, 그쵸? 아, 제발 좀 그냥 평범하게 그냥 지내자. 나 너한테 그렇게 썩 관심 없어. 이런 모습이거든요. 상대는 자기 자의식이 좀 강해요. 그래서 내가 너무 이렇게 괜찮은 사람이니까, 아, 뭔가 우리가 진짜 좋은 관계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우리가 진짜 괜찮은 관계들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뭔가 이런 모습들. 그래서 나는 너무너무 이 관계를 좋게 만들어 가고 싶어. 상상력이 완전 이렇게 출동하죠. 이렇게 자기 하늘에 있는 별 따듯이 내가 진짜 와, 너무너무 행복한, 너랑 진짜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성애적으로도 여러분들 관심이 너무 많아요. 너무너무 예쁘다. 너무너무 몸매도 너무 그렇고 얼굴도 그렇고 막 너무 내 스타일이야. 너무 반했어. 너무 반했는데 여러분 상태를 봤을 때는 아니야. 나 너 아니야. <laughs> 왜냐면 여러분 자체가 지금 전체적으로 이 카드가 나왔다는 건 인기가 많으신 분일 가능성도 있어요. 그게 아니면 그냥 여러 가지로 정신이 없고 이 사람하고 썩 대화가 잘 통하지도 않아. 근데 이 사람이 뭔가 나랑 좀 안 맞는 사람 같아. 그냥 이렇게 일적으로만 부딪히면 충분히 괜찮을 수 있는 사람이고 협업도 잘 되고 하긴 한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아무리 돌아보고 돌아보고 또 돌아보고 아무리 생각해봐도 넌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모습이거든요. 여러분은 이분한테 성애적인 감정이 썩 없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이 카드를 뽑으셨을 때에는 여러분이 원하는 사람이 나를 바라보고 있다, 나를 생각하고 있다 라고 이야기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수도 있겠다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 여러분은 그냥 이 불편하고 힘들고 나한테 너무 불행 같은 이 관계를, 여기 보시면 여기는 행운이 떴는데 여기는 불행이 떴죠. 이 사람은 여러분을 만난 게 너무너무 행운인데 나에게는 이 관계가 너무 무겁고 힘들어. 진짜 불행 같은 관계야. 너가 자꾸 나한테 이렇게 관심 가지는 거, 이렇게 생각하실 가능성도 있어요. 왜냐면 이제 여러분은 사실 이분보다는 여러분의 일에 더 집중하고 싶은 생각도 많고, 지금은 내가 열심히 쌓아온 것들을 수확할 중요한 시기인데 네가 자꾸 끼어들어가지고 이런 모습도 있거든요.
그래서 좀 쉬고 싶어. 이 관계를 좀 그냥 가만히 두고 싶어. 이런 마음들이 좀 많이 드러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네요. 사실 이 덱에서 이렇게 두 장이 나왔다라는 거는 이 카드는 원래 행맨 카드인데 이제 행맨이 이렇게 거꾸로 매달려 있잖아요. 그래서 관점이 이렇게 좀 달라지는 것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 같은 경우에도 사실 어떻게 보냐에 따라서 이게 행운이 될 수도 있고 불행이 될 수도 있는 어떤 그 운명의 빠른 흐름에 대해서 이야기한 거거든요. 여러분한테 좀 단단히 반했다라거나 아니면 여러분하고 그냥 이렇게 일만 하던 상태였는데, 혹은 우리가 공적으로 엮여있는 상태거나 아니면 그냥 학교에 같이 다니던 상태였어. 그런데 갑자기 여러분한테 확 빨려 들어갔다라든지 이럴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네요. 그래서 그런 게 여러분한테는 좀 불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 갑자기 제가 왜 저러지? 막 이렇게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고, 이 관계에 대해서 여러분이 어떻게 대처하시는 게 가장 현명할까? 근데 이분이 사실 생긴 게 나쁘다라거나 아니면 성격이 아주 나쁘다라거나 이래 보이진 않는데 혼자 김칫국을 좀 마신 게 문제인 것 같아요. 이 관계에 대해서 여러분이 어떻게 행동하시는 게 현명할까? 이 사람이 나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 맞을까? 그것도 한번 봐보면 좋을 것 같네. 사실은 이 상황에서는 여러분이 상대에게 여지를 주시는 것이 굉장히 안 좋다라고 여겨져요. 여러분이 이분하고 아주 가까이 하시는 것보다는 좀 선을 그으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관계를 여러분이 마음에 안 든다, 나 진짜 너 마음에 안 들어, 이렇게 직설적으로 말은 안 하시더라도 뭔가 우리가 아, 우리 진짜 괜찮은 친구지, 이런 식으로라도 어떻게든 여러분은 일단 이분하고 많이 엮이는 거는 썩 좋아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참고 이 사람을 받아주실 필요도 없겠지만 그렇다고 이제 좀 애매한 스탠스를 보이시는 것도 이 사람한테 자꾸 이렇게 희망 고문이 되는 것 같은 모습이 보이죠. 이 사람이 계속 나 그럼 들이대도 되는 건가? 이 태도가 좀 좋지 않을 것으로 여겨지기 때문에 난 지금 혼자가 너무 괜찮아. 난 지금 혼자 너무너무 잘 살 수 있어. 이런 태도들을 좀 보여주시는 게 이 관계를 정리함에 있어서 그리고 여러분께도 더 좋지 않을까 싶은 마음이 드네요. 여기까지 세 번째 카드 리딩 마쳐보도록 할게요. 네, 왼쪽에서 네 번째 카드 한번 오픈해 볼게요. 어머, 상처를 왜 이렇게 받았어? 이렇게 좋아했는데. 아이고, 이럴 수가. 지금 봤을 때는 카드가 지금 뭔가 여러분이 이분한테, 이 카드를 어떻게 설명해? 이분한테 어장을 쳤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분한테 썩 그렇게 확신도 없고 마음도 없으면서 이분은 여러분한테 너무 반했거든요. 마음에 썩 들었어요, 여러분이. 그래가지고 막 여러분이 이렇게 이 사람한테 잘해주고 조금씩 이렇게 마음을 좀 주는 것처럼 느꼈는데 알고 보니까 여러분은 이 마음이 아주 진지한 마음이었던 것 같진 않고 그냥 사실 여러분의 행동이 너무 신중해서 이 사람한테 상처를 줬을 가능성도 있어요. 너무 이때쯤이면 이제는 좀 나한테 마음을 보여줄 때가 되지 않았나 싶었는데 여러분이 아직도 아니 난 시간이 좀 더 필요해. 근데 뭔가 두 분 사이에서 좋은 어떤 행복한 일들이 좀 있었고 우리가 되게 그래도 잘 지냈고 여러분이 이분한테 되게 잘해주셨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기쁨을 나눌 수 있었고 뭔가 이제 시작인가? 이렇게 느끼는 순간 뭔가 다 끝나버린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빵! 관계가 좀 이렇게 팍, 팍 깨어져 버린 느낌? 이 이유는 여러분이 뭔가 이분한테만 이렇게 해주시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부 다 너무 잘해주신다라는 걸 이 사람이 깨닫게 된 순간, 그 순간에 이제 마음의 상처를 너무 크게 받았다라고 여겨져요. 그래서 뭔가 여러분이 이제 이분에 있어서 이분에게 관심이 있으신 모습이 아마 보여졌다면 상대분도 알았을 것 같은데 여러분은 약간 어떤 느낌이냐? 이 사람하고 어쨌거나 계속해서 교류가 있었을 것 같은 모습이기는 해요. 근데 이 상대에게 이제 내 마음을 잘 보여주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다가 뭔가 이 사람이 이제 여러분에게 확 반해가지고 막 이렇게 저렇게 너무 여러분이 하는 거 다 너무 좋아 보이고 예뻐 보이고 잘생겨 보이고 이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을 이제 바라보면서 되게 여러분한테 어느 정도는 홀린 마음으로 이제 진짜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을 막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제 여러분이 찔끔찔끔 이 사람한테 뭔가 헨젤과 그레텔처럼 이렇게 빵 조각 한 조각 한 조각 한 조각 떨어뜨려서 이 사람이 나한테 따라오려나 보다, 오라고 하는 건가 봐, 나한테 마음을 열어주나 봐, 뭔가 희망을 좀 가졌어. 희망을 가졌는데 그 순간 이제 이 사람은 깨달았죠. 아, 이 빵 조각이 나한테만 떨어지는 게 아니었구나. 이 옆에 있는 사람한테도 주고 있는 거였구나. 내가 그걸 못 봤네. 이래서 상처를 엄청 크게 받았어요. 지금 그런 모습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어떻게 해석이 돼야 할지, 어쨌거나 여러분이 지금 보았을 때에는 이분에게 희망 고문을 하셨을 가능성이 있어요. 뭔가 너무 오랜 기간 동안 이 사람을 이렇게 좀 잡고 이렇게 뭐 그렇다고 해서 내치지도 않지만 그렇다고 잡아준 것도 아니고 여러 가지로 이 사람에게 좀 상처를 주실 만한 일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자존심이 되게 많이 상했어요. 내가 진짜 이렇게까지? 막 이런 생각도 있고. 그래서 사실 이 용카드 같은 경우에는 반감을 상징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 사람은 자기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를 하는 느낌이 든 거야. 그래서 기분이 처음엔 좋았고 여러분과 함께 있는 게 행복했는데 이제는 좀 반감을 가지게 된 거죠. 약간의 분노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나쁜 마음을 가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께 크게 상처를 한번 받으면서 마음에 좀 반감이 많이 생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이 사람에게 남은 게 지금 하나도 없죠. 그지가 돼버렸고, 그 다음에 다른 곳을 향해서 좀 걸어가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죠. 이제는 너한테서 내가 많은 걸 버릴 거야. 나 이제 너 포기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뭔가 여러분을 향한 어떤 애정의 마음으로 여러분을 생각한다라기보다는 지금 그냥 떠올리고 있는 와중에 내가 너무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당신을 떠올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추가 카드로 여러분과 상대분의 관계가 좀 회복이 될 만한 가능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원치 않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 그냥 그래, 알았으면 됐지, 막 이렇게 좀 그냥 가라, 너 가라, 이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 일단 이 사람에게 관심이 있으셨든 없으셨든 이게 이렇게 오래오래 질질 끌려야 하는 관계라면 사실 그렇게까지 마음이 크셨던 것처럼 보이진 않거든요. 관계가 회복 가능성이 있을까요? 일단은 좀 멀어지겠네요. 아이고. 좀 후회가 있을 것 같고. 일단은 이제 이분과 거리가 어느 정도 멀어지고 나면 이제 여러분이 좀 스트레스를 받으실 수도 있고 이 관계에 대한 부담을 지게 되실 수도 있고, 아, 저 사람이 또 왜 저래, 왜 저렇게 또 상처를 받아가지고, 아, 내가 진짜 좀 그냥 처음부터 선을 그을 걸 그랬나, 이렇게 후회를 하시는 모습도 있어요. 근데 어쨌거나 시간이 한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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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고 나면 관계의 회복 가능성이 있기는 해요. 이 사람이 이제 어느 정도 진정이 되고 여러분도 이제 이 관계에 대해서 좀 죄책감도 좀 덜어지고 여러 가지로 미련도 좀 덜어지고 이렇게 하게 되면 나의 행동들에 대한 어떤 미련 이런 것들이 좀 후회 이런 것들이 좀 정리가 되고 그 앙금이 해결이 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한 것으로 보여요. 지금 뭐 대화가 필요한 것처럼 보이진 않고 우리 둘 다에게 어떤 미숙했던 행동들과 감정들에 대한 정리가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 그거는 아마 해결해주는 건 시간이 아닐까. 한 3개월에서 뭐 요 정도까지는 좀 보셔야 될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지금 그때까지도 전체적으로 해결이 완벽하게 되는 그림은 없기 때문에 어쨌거나 이분과 좀 거리를 두시면서 시간을 좀 가지고 이분의 마음도 씻고 나의 어떤 감정들도 좀 사그라들고 하시기까지 좀 그런 식으로 정리를 하시는 게 좋겠네요. 극적으로 해결이 된다라거나 이럴 것 같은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네 번째 카드 여기서 리딩 마치도록 하고요. 어디까지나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 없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당연히 다른 리딩을 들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이거는 상황이 굉장히 명확하기 때문에 내가 상처 준 사람도 없고 나한테 상처 받을 사람도 없어. 근데 이거를 계속 듣고 계시는 거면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다른 걸 들어보세요 한번. 여기까지 네 번째 마지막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할게요.